연재식 신부님의 시화집 별나라가는길 열여덟 번째입니다. 또 하나의 별. 오늘 밤도 별을 향하여 손을 쭉 뻗는다. 열 개의 손가락이 별들과 하나 되어 세포마다 별이 빛나고 핏줄은 어느새 은하되어 흐른다. 밤마다 하늘로 향하는 모든 가지마다 별이 열리듯 별을 향하는 손길과 눈길이 무한대로 반짝이고 조화롭게 빛나 경이로운 파장과 하나가 된다. 별은 누구의 눈동자인가? 별은 어떤 마음의 눈짓으로 깜빡이는가? 별 또한 사랑이요 눈물인가? 오늘 밤 별을 향하여 손을 쭉 뻗어 별빛에 감전된 손가락이 전율을 느끼고 온몸의 파장이 영롱히 빛날 때 모든 세계는 빛이요 빛의 물결이요 빛의 바다가 된다. 별을 향한 나의 몸짓은 또 하나의 별. 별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또 하나의 밤하늘. 대추. 아직 때가 안 되었지만 대추 몇 개는 익어 있었네. 나는 그걸 따서 임에게 주었지. 임은 받아서 입에 넣고 씨를 발라내며 오물오물 씹고 있다가 벌레까지 씹고 있음을 알았네. 임은 얼굴을 찡그리고 뱉어낼까 망설이다가 꿀꺽 삼켜버렸지. 나의 사랑에는 벌레가 있었네. 그러나 그것마저 사랑으로 삼키신 임은 가을 햇살처럼 그냥 웃고 있었네. 대추는 익어가고.
노을을 사랑하는 마음. 인생은 봄 마음, 세월은 가을 정취, 노년은 단풍, 그리고 노을. 죽음은 정다운 가곡이 끝나는 때. 그런 때가 있겠지만 노래가 멈추는 것은 아니다. 봄 마음이 사라지고 가을 정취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단풍 내려 누운 몸 위로 겨울 눈 수북수북 쌓여도 정다운 가곡은 끝나지 않는다. 영원한 가곡, 그 태초의 신비에 귀 기울이기 시작할 때 밤은 밤이 아니다. 죽음은 죽음이 아니다. 노을을 사랑하는 마음뿐이다. 어느 성모의 밤, 너의 고통과 한이 나의 가슴에 박혔다. 밤새 심장은 아픔의 샘이 되어 쓰러지는 달빛과 함께 영혼의 창가에 스미고 스몄다. 때마침 이름 모를 야생화 외롭게 피어 조촐한 성모의 밤 어머니 머리 위에 천천히 시들더니 여기저기 숨죽인 여인의 눈물이 메마른 대지에 아침 이슬로 고였다. 세상은 슬픔을 가슴에 장아찌로 익히는 곳. 아무렇지도 않게 뻔뻔해 보이는 얼굴 너머로 구겨진 영혼이 탈수된 빨래처럼 신음함을 느낄 때 우리는 스산한 가을에 한 점 붉은 낙엽인 것이다. 나는 마음이 풍요롭지만 또한 짠하다. 언제부터 우리는 서로의 짠한 가슴을 느낀다. 어머니. 이불. 딱딱한 침대 위에 포근한 이불이 있다. 언제나 말없이 가슴을 열어 나를 감싸주기 위해 기다리는 이불. 적당한 무게로 어루만지며 휴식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네가 늘 거기에 있는 것이다.
이불이 나에게 주는 안식만큼이나 내가 누구를 위해 이불이 되랴. 언제 어느 때나 기대어 오는 지친 몸 포근하게 감싸는 이불이 되랴. 가늘고 하얀 목화솜 서로 어울려 대자대비의 이불이 되었으니 너를 덮고 잠드는 이 밤, 초롱초롱 반짝이는 하늘의 은하수는 우리를 감싸주는 더 큰 이불임을 아노니 우주는 서로를 이불로 덮고 있구나. 자장가 부르며 다독이고 있구나.